5년간은 한풀이 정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정국이 5년은 가지 못한다는 거죠.
아, 그렇게 보십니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5년을 가지 못하고 뭔가
5년을 가지 못하고 문제가 온다는 걸 나는 내다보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거대한 정계 개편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그때 이제 내가 나오는 거예요. 아마 이분들이 개헌을 해가지고 박근혜나 문재인 이런 사람들이 뭐 양심적인 사람들이니까 이분들이 아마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같이 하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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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래서 한 1년 양보할 수도 있잖아요. 개헌 해가지고.
예, 예,
내가 임기를 줄여주마. 어? 이거는 자기 여야에서 안 막는다 말입니다.
그렇죠.
그럴 수도 있잖아. 그 여야 합의가 가능하거든.
사실 개헌,
내가 좀 1년 미리 나가겠다는데 합의 안 해주겠어요?
원래 이제 개헌 논의가 사실 이전 정부부터 계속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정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패거리 어떤 정당 정치의 어떤 한계 때문에 87년 이후에 어떤 고쳐야 될 것이 많은 헌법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개헌이 안 되고 있죠.
네.
그렇죠?
안 되고 있었지. 근데 이게 이번에 합의가 되면은 현 대통령 되는 사람이 그거를 양보하지 않겠느냐, 한 1년을.
예, 예, 네, 네, 예, 네,
그러면 이게 한 3, 4년 안에 대선 준비가 시작되는 거죠. 뭐, 그렇죠. 1년만 줄이려고 해도 3년부터 레임덕이 생기면서 대선에 들어가는 거니까.
예, 네, 네, 네,
1년 전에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정국이 계속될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 대통령은 혼란한 민생, 국회에서는 계속 다른 법안은 통과가 안 되니까.
네, 네,
공약한 건 하나도 못하니까.
네, 음,
국민들은 들고 일어나고, 촛불 시위 일어나고, 이러니까 가능한 빨리 하고 빨리 가보려고, 물러나려고 하고, 그거라도 개헌 정국으로 해서 그걸 덮으려고.
네, 예, 네,
이런 형국이 전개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국민들은 들고 일어나고, 촛불 시위 일어나고, 이러니까 가능한 빨리 하고 빨리 가보려고, 물러나려고 하고, 그거라도 개헌 정국으로 해서 그걸 덮으려고.
네, 예, 네,
이런 형국이 전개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좀 있으면 입춘 며칠 안 남았죠? 이제 병신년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생이죠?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생이죠? 신묘생이죠. 그죠? 예, 신묘생. 그럼 이 사람이 음력으로 예? 신묘생이니까 1951년, 그죠? 11월 동지달이야. 아버지는 10월 26일 날 돌아가셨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11월 26일 날 태어났어요. 음력으로 알겠죠? 11월 26일 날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갑인시에 났어. 에? 갑인시 알겠죠? 갑인시에 났으니까 이 신묘년이 금년이 무슨 해죠? 이제 며칠 있으면 병신이죠. 그죠? 원진살이죠. 그렇죠? 우리가 사주로 볼 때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금년에 한반도는 전운이 감돌아. 전쟁 기운이 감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왜? 대통령의 사주를 보고 우리나라의 국운을 봐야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한테 내가 힌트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이분이 시가 무술시입니다. 에? 아, 날이 아, 신은 갑인신데 신은 무술일이라. 이게 무술일입니다. 이게 무술인데, 그러면 이분이 개강이에요. 그죠? 개강사주야. 그러니까 이 양반은 한 번 밀어붙이면 밀고 나가는 성격이야. 양보가 없어. 북한하고 붙었다? 양보할까 안 할까? 안 합니다. 이 사람이 난 월은 뭐죠? 월은 뭐죠? 경자예요. 경자. 경자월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난 날이 경신이에요. 경신. 경신. 17일 정사생이야. 그죠, 그죠? 정사생인데 이 원숭이 날에 났어. 그런데 딸내미가 원숭이 해를 맞이한 거야. 맞아, 맞아요. 알겠죠? 그게 자기 딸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물러나는 해가 원숭이 해야. 박정희가 태어난 날과 이게 같아 안 같아요? 병신일주가. 그죠? 여기는 경신이지만 여기는 병신이지. 그래서 불은, 이 불은 일반 불이 아닙니다. 이 불은 한반도 전운이 감돌 수 있는 병신년이에요. 병자호란 아시죠? 이 병자가 왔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허경영 말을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허경영 말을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허경영 말을 잘 들어야 돼.